네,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지난 8월 21일부터 25일까지 4박 5일로 워싱턴주 시애틀로 수련회 겸 여행을 떠나왔습니다. 이번 수련회의 주제를 푯대를 향하여 함께 달려가자 이렇게 했는데, 신앙생활이란 말은 무엇인가? 이 푯대를 향하여 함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말이 푯대라는 말과 함께라고 하는 말과 달려가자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달리기 선수들이 달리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은 골인 지점이 어딘가를 확인하는 것이죠. 축구 선수들이 골을 집어넣을 때 골대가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것처럼, 또 양궁 선수들이 활을 당기기 전에 푯대가 어딘 것을 먼저 확인하는 것처럼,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 푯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푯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래야 방향을 잃지 않기 때문이죠. 목표가 분명해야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6절에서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이 하지 아니하고 허공을 친 것 같이 아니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의 푯대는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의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님은 믿음의 주가 되시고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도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 푯대가 무엇인지 누구인지를 늘 확인해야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 생활 할 때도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면 실망하고 시험에 들 수 있지만, 예수님만 바라보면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계속 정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목표가 정해졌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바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믿음 생활을 어떻게 했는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쫓아간다고 하는 이 단어는 사자가 먹잇감을 위해서 힘을 다해 전력을 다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사자가 먹잇감을 사냥할 때 쉽게 잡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먹잇감들도 최선을 다해서 도망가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 먹잇감을 사냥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많은 사람이 다름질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것처럼 상 얻기를 위해서 달려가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렇게 상 얻는 자가 하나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함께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필요한 것은 혼자 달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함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함께 달려가라고 이 귀한 공동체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부름받은 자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공통된 푯대를 향하여 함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함께 부름받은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의 동반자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푯대를 향하여 힘껏 달려가시되 옆에 있는 우리 동반자들과 같이, 믿음의 형제들과 같이 함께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